먼저 건미역에 물을 넣어 불려줍니다. 미역이 불을 동안 오이와 양파를 썰어줍니다. 볼에 설탕과 간장, 식초, 소금을 넣고 섞어줍니다. 불린 미역은 끓는 물에 넣어 삼십 초 정도 데쳐줍니다. 데친 미역은 바로 찬물에 담갔다가 물기가 없도록 꾹 짜서 빼줍니다. 이제 미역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미역에 다진 마늘과 오이와 양파, 양념을 넣고 버무리다가 두부를 넣고 으깨면서 섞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 맛있는 두부미역초무침 완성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